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. 찐템찾기연구소와 함께 한 주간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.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, 그리고 실시간 최저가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
5위입니다. 최고급 밀레 청소기, 깨끗함을 더 크게. HyClean Pure 먼지봉투로 먼지 걱정 없이 쾌적하게 청소하세요. 46% 특별 할인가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밀레 블리자드CX1 엑셀런스 로터스 화이트. 강력한 흡입력으로 깨끗한 집을 완성하세요. 59만 9천원으로 만나는 프리미엄 청소기 놓치지 마세요. 3위입니다. LG 싸이킹 청소기로 깨끗한 집 완성. 강력한 흡입력과 편리한 사이클론 시스템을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합리적인 가격으로 더 깨끗하고 건강한 생활을 누리세요. 2위입니다. 일렉트로룩스 퓨어C9 사틴 화이트 메탈릭 색상의 유선 진공청소기로 깨끗한 집을 만들어보세요. 밀레 청소기 검색하신다면 좋은 선택이 될 거예요. 지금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2025년형 차이슨 무선 청소기. 놀라운 가성비로 깨끗한 원룸을 완성하세요. 초경량 디자인과 밀레 청소기 못지않은 성능을 6만원대.